자, 구약의 마지막 책 말라기, 그리고 요 세미나 8주 세미나의 마지막 책 말라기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마지막 메시지고요. 나 너희를 사랑하는 하나님께 돌아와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역대기를 통해서 부흥의 그 교과서를 주시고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위한 회복의 역사를 얼마나 열정적으로 쓰는지를 보여주시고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임재 가운데 그들이 돌아오도록 성전을 지켜 격려하지만 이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예, 하나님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의식이 없어요. 문제가 뭔지를 이들은 전혀 인지 못하고 있다는 게 말라기에서 보여준 메시지죠. 자, 말라기서는요, 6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1장 1절에서 5절인데요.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지만 이 백성은 언제 하나님 우리 사랑했습니까? 라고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좀 사랑해라 라고 하는 메시지죠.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예요? 나 좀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아주 중요한 기반이죠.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니까요. 자, 그리고 길게 다루는 게 1장 6절부터 2장 9절까지인데요. 제사장을 책망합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부흥의 가장 핵심이었고, 그래서 에스라 느헤미야에서 아주 중요한 명단들이 뭐예요? 제사장, 레위인, 성전에서 일하는 느비님 사람들의 명단이잖아요. 그런데 이 제사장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예, 타락했습니다. 제사장의 타락이 하나님 앞에서 책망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뭘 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라는 것처럼 나를 공경해라, 나를 경외해라. 예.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과 하나님 나라의 예배에 대한 주제를 여기서 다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제가 뭘까요? 2장 10에서 16절까지인데요. 결혼이에요. 결혼. 결혼을 대표적인 무엇과 연관시킬까요? 언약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언약으로 되어져 있잖아요. 그것은 남편과 아내의 개념으로 호세아서와 그리고 예레미야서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결혼 관계를 깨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남편과 아내의 부부 관계를 깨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깨는 거죠. 이것과 관련된 게 에베소서 5장 21절부터 6장 9절까지 가정교리 안에 아주 자세히 잘 나와 있는데, 어쨌든 하나님 나라의 결혼 생활의 원리, 언약의 근거에서 살아야 되는 것. 근데 너희들은 너희의 아내를 자꾸 버리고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지도 않고요. 제사장은 타락하고요. 결혼관계는 깨고요. 그리고 네 번째 주제가 2장 17절부터인데 공의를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공의를 행해야 되고 하나님 나라의 임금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잖아요. 이들이 공의를 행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또 다섯 번째 주제가 3장 6절부터 12절까지인데 하나님 앞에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순종의 삶, 하나님의 경제 원리가 뭐예요? 11조를 잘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구약의 율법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 안에서 말하는 거지 신약 백성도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들은 좀 더 해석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제가 의인과 악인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3장 13절부터 4장 5절까지인데요. 예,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의인에겐 상 주고 악인에게 벌 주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상 받는 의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이 마지막 주제인데, 이 각 주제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첫 번째 논쟁의 말, 그리고 백성들이 첫 번째 변명, 그리고 하나님의 논쟁의 말, 그리고 백성의 답변, 뭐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데, 첫 번째 주제가 뭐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라고 하나님께서 언쟁의 말을 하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이 언제 우리 사랑하셨어요? 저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우리 먹고 살기도 힘들어요. 뭐 이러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태로부터 야곱을 택했고요. 그리고 결국 586년에 형제들이 망하는 것을 그 에돔 족속이 좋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에돔 족속의 멸망을 예언했죠. 오바댜들 통해서요. 하나님은 언제나 너희를 사랑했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이 백성이 책망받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 너희를 사랑하니까 너희도 하나님 좀 사랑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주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한다는 걸 몰라요. 지금 제가 역대기, 그리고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서를 통해서 계속 뭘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이들을 사랑하고 있는지, 학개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들 가운데 거하려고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를 보이지만 이들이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모습이 아닐지 한번 또 이렇게 봐야 합니다. 두 번째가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함이 어디 있냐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건데, 제사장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 멸시했습니까? 예배 다 드렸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러운 떡을 드리고, 그리고 너희가 눈먼 거, 상한 거, 그러니까 흠 없는 거로 드려야 되는데 그런 거 막 드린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들이 우리가 언제 주를 더럽게 하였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많이 하지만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예배를 드리는 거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거다. 우리가 한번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세 번째 주제는 뭐예요? 예, 너희가 형제에게 나쁜 일을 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고 탄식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때 백성들이 언제 우리가 그런 적이 있냐? 그 대표적인 예로 아내를 버리는 것, 이혼하는 것, 예. 불법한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에서 죄를 회개하는데요. 죄 회개. 그 죄의 내용 중에 반복되는 게 뭐예요? 이방 여인과의 결혼이에요. 지금 말라기 시대 때 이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 때의 상황이 그대로 반영되는 거죠. 거룩한 하나님과의 결혼 관계를 깨는 것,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의 우리의 성도들도 참 많이 하는 일인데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의 결혼 생활의 원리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 말씀하는 거고요. 자, 네 번째 주제죠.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는 이들이 얘기하는 거죠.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게 했습니까? 오히려 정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지금 하나님이 세상을 정의롭게 다스리지 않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내 언약의 사자를 보내겠다. 이게 이제 예수님이 마태복음에 보면 금식 후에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는데 마태복음 기준으로 하면 두 번째 시험과 연관되어 있어요. 내 사자가 홀연히 성전에 임할 거다. 이제 여기에서 나온 메시지인데, 그래서 사탄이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뛰어라. 천사가 받아주면 사람들이 네가 메시아인 줄 알 거다. 막 이렇게 했던 것이 바로 이 예언, 홀연히 내 언약의 사자가 성전에 임할 거다라고 이제 하는 얘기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왜 책망받았냐면 사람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내 사자 말라기, 말라기란 단어가 내 사자란 뜻인데요. 내 사자를 보내서 하나님의 공의를 세울 것이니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라. 하나님 나라의 임금을 소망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기대하도록 하는 메시지, 이게 네 번째고요. 자, 다섯 번째가 뭘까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그러면 나도 너에게로 돌아와라 했는데 어떻게 해야 돌아갑니까? 라고 사람들이 물어봐요. 그럴 때 니들이 나에게 도적질 한 거 그거 돌이켜야 된다. 내가 뭘 도적질했습니까? 사람들이 얘기하죠. 그게 바로 십일조와 헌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드리지 않는 것, 이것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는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십일조의 헌물, 이게 율법이 나오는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니까요. 이걸 하면 너희가 저주를 받지 않을 거다. 안 하면 황충이 임하고 과일이 익기 전에 다 떨어질 거다. 그러나 너희들이 하나님에게 의무를 다한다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막아주고 복을 줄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는 뭐예요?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복을 받고 하나님의 부를 누릴 수 있겠다. 이런 내용이죠. 그런데 이제 이거를 좀 다룰 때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있는데요. 하나님이 레위인들에게는 땅, 기업을 주시지 않았어요. 기업이 없습니다. 그러나 12지파에게는요. 원래 11지파인데 12지파로 쓴 이유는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두 지파로 이제 차지해서 12지파가 되는 건데 이들에게는 땅을 주었죠. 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제사장도 레위인이니까요. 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서 거룩할 수 있도록 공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들은요, 하나님의 땅에서 기업을 받은 것의 일부를 11조를 포함해서 이들에게 공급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면서 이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는 일에 전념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게 안 들어지거나 아니면 이게 안 되어지면 이 거룩의 순환이 끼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1조를 안 드렸어요. 그랬더니 사사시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모세의 직계 손자가 먹을 거를 구하기 위해서 떠돌아다녀요. 그러다가 어디에 도착합니까? 예, 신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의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11조가 안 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타락하니까 또 거룩한 것들이 가르쳐지지 않으니까 계속 이게 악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11조를 포함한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은 뭐냐? 하나님의 거룩함을 공급받고 내가 하나님께 복받을 수 있는 방법의 아주 중요한 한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11조를 문자적으로 지금도 해야 되냐라고 할 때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회 공동체가 올바로 어떤 재정적인 어려움 없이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고 그리고 목회자들을 책임지려면 사실은 11조 제도는 아주 적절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약처럼 문자적인 11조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구약은 10의 3조 했거든요. 평소 때는 10의 2조를 했고요. 3년차와 6년차는 7년 주기로 10의 3조를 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11조 하지 않아요. 그냥 10의 1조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 어쨌든 문자적인 11조는 아니지만 이 11조는 거룩이 순환되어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부흥의 3요소. 역대기에 나온 부흥의 3요소에 보면 세 번째가 성전이거든요. 성전을 정비하고 그 성전에서 일하는 레위인과 제사장을 정비하고 그리고 성전에 드려지는 11조와 예물들을 쌓아놓는 창고를 보존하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페르시아로 돌아갔다 다시 한번 오게 되는데 다시 돌아와서 본 게 뭘까요? 이방인이 성전에 들어가서 거기 자기 오피스를 두고 사는 거예요. 제사장과 쿵짝쿵짝 해가지고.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 사람의 모든 기구들, 이방의 기구를 성전에서 다 집어 던져버리고 다시 그 창고가 11조와 예물들이 쌓이는 창고로 바꿔놨다고요. 왜요? 이 11조가 쌓여야 레위인과 제사장이 제 역할을 하고 이들이 거룩한 말씀을 배워야 이들이 복을 받고 또 이렇게 하는 거룩의 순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전, 그리고 말씀에 대한 순종, 그리고 죄의 회개, 이 세 가지 요소가 우리 역대기에서 봤던 부흥의 요소인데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 이게 바로 이 11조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도둑놈들아 왜 내 것을 니들이 다 도적질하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이 부분에서 얘기하는 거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섯 번째 마지막 주제죠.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한다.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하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리요? 하나님의 말씀 지킬 필요 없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악한 말을 지금 정당시하는 것이 책망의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 안 도와주시니까 뭐 우리가 알아서 살아야겠다 뭐 이런 거죠. 예. 하나님은 의인에게 복 주시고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은 구별하세요. 그래서 악인은 극렬한 풀무불에 빠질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하나님의 생명책, 기념책이 기록될 거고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줄 것이고 의료네가 떠올라 치료의 광선이 비춰줄 거고 우리가 악인을 이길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6가지 주제를 봤더니 이 백성들이 하나님이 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돌아와라 돌아와라 하는 것이죠. 예.
자, 말라기 주제 저자는요, 나의 사자, 말라키 말한 자가 나의 사자예요. 그래서 말라기 3장 1절에 나의 사자를 보내겠다라고 하는 말과 이 저자의 메시지가 잘 어울리죠. 예. 말라기 시대의 상황과 분위기는 아까 에스라 느헤미야서의 분위기와 똑같고요. 그래서 지금 6가지의 이러한 죄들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 말라기는 <clears throat> 포로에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책망하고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어 있고요. 이 백성은 불신앙과 실망과 낙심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의 어려움은 하나님 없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지금도 열심이신데 말이죠. 말라기서는 그래서 6개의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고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여줍니다. 메시아 오기 전에 엘리야가 올 거다. 예. 그 엘리야가 바로 누구예요? 예, 세례 요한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와서 엘리야처럼 메시지 줄 건데 엘리야는 회개하라 메시지 줬죠. 그래서 아비가 자녀에게로, 자녀가 아비에게로 그 마음이 돌이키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그가 이제 베풀게 되죠. 그래서 예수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이제 사역을 했고요. 말라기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줍니다. 이게 아주 중요하죠. 이 백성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는데 하나님의 변함없는 열심의 사랑을 보여주는 게 말라기다. 자, 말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말라기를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인가요? 의인은 복주고 악인은 벌주는 하나님. 구원의 열심을 보여도 떠나 나아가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백성을 하여 하나님이 여전히 나는 너희 사랑한다. 내게로 돌아와라. 라고 여전히 그들을 초청하시는 신실하시고 믿을 만한 사랑의 하나님, 이런 거죠. 말라기를 통해서 새롭게 알게 된 게 뭘까요? 6개의 질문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다. 뭐 이런 것들. 그렇죠? 당신은 하나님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무엇으로 표현합니까? 지금 6개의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은 아내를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해라. 하나님께 네가 드려야 될 십일조로 표현해라. 너희가 올바른 제사를 드려라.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당신의 사랑을 하나님께 표현하겠습니까? 그 외에 여러 가지 적용점들을 여러분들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빠르게 지나갔지만 우리가 39권의 구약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매번 적용할 때마다 여의 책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 성품은 무엇입니까? 최소한 39가지 이상의 하나님의 성품을 되뇌었을 거예요. 이 강의가 연말까지 링크가 열려 있는데요. 성경을 39권을 좀 통독하셨으면 좋겠어요. 강의를 들으면서 한 강의 듣고 성경 통독하고 한 강의 듣고 성경 통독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품들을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각 책의 모든 메시지를 다 기억할 수 없겠죠. 그렇지만 각 책마다 드러났던 하나님의 성품이 여러분들의 성품이 되도록 되뇌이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져가는 일들을 구약 통해서 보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39권 배우시면서 하나님의 성품 배우셨는데 아직까지도 구약을 보시면서 구약의 하나님 무섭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느껴지시는가요? 아니면 인내하고 자비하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로 열심을 내시는, 우리가 배신하지만 끝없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사랑의 하나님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의 이미지가 바뀌었는지 그러셨기를 저는 기대합니다.